안녕하세요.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 오늘은 2020년 등록한 개인용달 차량을 출고해서 이렇게 짧은 영상을 준비했고요. 현재 이 차량은 기존에 개인용달 일을 하시던 고객님이 교통사고로 인해서 차량을 급하게 구하신다고 하셔서 저희가 수원에서 차량을 좀 구입해서 이렇게 번호판까지 양도양수 완료해드린 차량이고, 지금 이 차량을 좀 제가 추천드릴 때 좋았던 게 뭐냐면 신차 보증이 남아 있어서 제가 고객님께 좀 추천을 드릴 수 있었고, 기존에 타고 계셨던 차량이랑 키로수도 거의 비슷하고 뭐 똑같이 이것도 사고 없고 옵션도 괜찮은 차량이라서 좀 이 차량으로 좀 안내를 도와드렸고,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설치를 좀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좀 이 차량으로 설치를 해놔드렸고, 지금 키로수도 뭐 방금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워낙 짧다 보니까 신차 보증이 있어서 이제 고객님께서도 이 차량으로 하시는 게 맞는 것 같다고 해서 저희가 이 차량을 안내를 좀 도와드렸고, 현재 개인용달 1톤 영업용 번호판 시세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어서 좀 안내를 좀 도와드릴게요. 현재 1톤 용달 매매가 같은 경우에는 3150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개별 화물 같은 경우에는 3350선에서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한 200만원 정도 차이가 나고요. 연식 톤수에 따라서 금액이 좀 달라져요. 이제 매입 금액 같은 경우에는 판매가에서 한 50만원 정도에서 100만원 정도 차이가 나고 있고요. 그거는 연식 톤수에 따라서 이전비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개인 용달로 창업하실 때 어떤 차량으로 창업하시는 게 좋냐고 물어보시는데, 1톤만 갖고서 쭉 가실 거면, 개인 용달로만 갖고서 쭉 가실 거면 1톤 오토에 이렇게 1톤 오토에 슈퍼캡 초장축 모델을 구입하시는 게 좋아요. 그거 같은 경우 제가 왜 그렇게 추천을 드리냐면, 일하는 데 있어서 아무래도 운전자도 좀 편해야 하고, 그리고 벌이도 어느 정도 보장이 돼야 되기 때문에 좀 그렇게 추천을 드리는 거고, 조금 더 일을 더 많이 하시고 싶다 싶으시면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슈퍼캡 말고 일반 캡 또는 표준캡, 뒤에 운전석에 공간이 없는 게 일을 좀 더 많이 할 수 있어요. 근데 나는 운전석 뒤에도 공간이 있고 적재함도 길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는 등록증에 나와 있는 차량처럼 1.6톤 나름이 포터2 long body 카고 차량으로 창업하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 뒤에도 공간이 생기고 적재함 길이도 길어지다 보니까 일도 많이 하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유가보조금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유가보조금은 왜 차이가 나냐면 1톤 이하는 683리터를 지원을 받을 수가 있고 3톤 이하는 1014리터를 유가보조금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연으로 계산했을 때 한 300에서 400 정도 차이가 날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금전적인 여유가 있으시다고 하면은 특장 업체에 차량을 맡기셔서 대신 신차 출고하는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신차 출고할 때 임시람바 때만 그 구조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1.6톤 나름이 이제 특장 업체에, 나름이 특장 업체에 이제 구조 변경을 신청하시면은 정품으로 해서 적재량이 1600kg가 되기 때문에 유가 보조금도 많이 받을 수도 있고, 5톤은 5톤대로 편하게 일을 하실 수가 있고, 적재하면 적재함대로 길어져서, 그리고 운전석 공간도 길어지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시려고 하시는 분들께는 1.6톤 나름이 차량을 좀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1.6톤 같은 경우에는 개별 화물로 들어가요. 그래서 나중에 3.5톤이나 16톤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요. 한 번에 16톤까지는 바로 못 올라가고, 이제 톤수를 올리고서 한 8, 제가 알기로는 8.5톤까지 올리고 그 다음에 톤수를 조금씩 더 올릴 수 있는데, 일단은 1톤, 1.6톤, 1톤 또는 1.6톤 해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3.5톤으로 해서 조금 증톤을 하셔서 일을 해보시고, 그 이상으로 가시는 거는 무조건 5톤으로 하셔야 되고, 5톤 같은 경우에는 카고가 단가가 좋대요. 대신에 이제 갑바나 이제 좀 깔깔이 매는 게 좀 많아서 좀 힘들다고 하시니까 이제 그건 조금 더 알아두시고, 8톤 이상들은, 5톤 이상급들은 무조건 8.5톤 윙바디로들 많이 하세요. 왜냐면 이제 10톤 이하는 2700리터를 유가보조금을 받고, 8톤 이하 같은 경우에는 2220리터를 유가보조금을 받아요. 5톤 이하는 1547리터를 유가보조금을 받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만약에 8톤 이상 큰 윙바디 하시겠다면은 8.5톤 프리마 또는 파비스 윙바디로 해서 차량을 출고하셔서 일을 하셔야 되고, 그건 아무래도 금액적인 부분이 너무 워낙 크다 보니까 기존에 하셨던 분들이 그렇게 해서 증토를 많이 하시고, 이제 초기에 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톤수 올려서 해봐야 3.5톤으로 하시는 게 좀 나아요. 그나마. 왜냐면 금전적인 부담도 좀 덜 하시고, 그리고 일하는 것도 그게 좀 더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좀 추천을 드리는 거고, 3.5톤 같은 경우에는 광폭 윙바디로 하시는 게 좋아요. 일반인 같은 경우에 콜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또 까대기 짐이라고 손으로 하나하나 일일이 올려야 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그건 좀 주의하셔야 되고, 그래서 꼭 광폭 윙바디로 차량을 3톤 이상들은 그렇게 하셔야 되고, 1톤, 3.5톤 이하는 1.6톤으로 창업하시는 게 좀 좋고, 뭐 내가 톤수 더 안 올리겠다 싶으시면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1톤 오토 차량으로 해서 일을 하시는 게 좀 좋아요. 그리고 1.6톤 말씀드리면서 1.2톤은 오토가 안 나왔냐고 물어보시는데, 네, 1.2톤은 오토가 아예 기아에서 출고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1.2톤 이상으로 1.2톤 오토를 원하시면은 꼭 1.6톤 오토 나르미 차량으로 해서 출고하시면 되고, 이 외로 또 개인용달 창업이나 개별화물 창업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나 아래 홈페이지로 들어오셔서 차량 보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자세한 상담까지 다 도와드릴게요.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습니다.